네, 안녕하십니까. 천안중고차 캠핑카. 오늘은 양재 AT센터에 왔습니다. 오늘은 지바 캠핑카에서 나온 일체형 중국의 CK자동차에서 만든 1350cc 트럭을 가지고 이렇게 이동식 업무 차량을 오늘 캠핑카로 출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카라반하고 두 대를 출품하셨는데요. 오늘 자세하게 가격은 3,750 정도 부가세 포함해서 그 정도 하는 차량 같고요. 실내하고 외관하고 어떻게 만드셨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이 차량은 실내에 이렇게 가스 버너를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폴딩식으로 펴졌다 접혔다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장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샤워시설에 환풍을 할 수 있는 그런 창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이따가 나중에 안에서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거실 쪽으로는 이렇게 크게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으로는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공급 장치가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공급하는 공급 장치. 네, 옆으로 보시면 220V, 250, 200, 외부에 220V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커넥터가 여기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트럭, CK 트럭으로 제작을 하셨는데요. 중국에서 만든 1350cc 트럭을 가지고 이동식 업무 차량을 제작을 하신 겁니다. 이게 부가세 별도로 3,300에 제작이 되셨고요. 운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은 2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2인용. 운전석, 차량 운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2종 보통 면허 가지고, 아직 오토 차량이 없기 때문에 2종 보통 가지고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반대쪽으로 보시면 벙커 베드가 위에 있고요. 앞부분을 지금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확장이 됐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좀 빼가지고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하셨네요. 이렇게 창문도 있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경유 차량이 아니고 휘발유 차량입니다. 1350cc 휘발유 차량이라 힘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폴딩이 되는 식탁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여기 설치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이제 외부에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꼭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꼭지가 바닷가 같은데 모래 같은 거 이렇게 털려면 외부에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장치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샤워 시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물은 120리터를 보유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위로는 어닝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3m짜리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는 LED, 밤에 등을 밝힐 수 있도록 LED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닝은 수동 어닝이고요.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어닝이 3m짜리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풀 샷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위로는 브레이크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멀리까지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가 문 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바에서 만든 CK 화물차를 가지고, 중국에서 만든 화물차를 가지고 1350cc 화물차를 가지고 이렇게 일체형 캠핑카를 제작을 하셨습니다. 이게 이동식 업무 차량이고요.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외부를 보셨는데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실내는 어떻게 지금 제작을 하셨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좌측으로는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식 냉장실이 들어가 있는 냉장고. 왼쪽에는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대 앞에는 이렇게 환풍기, 환풍할 수 있는 그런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내리면 방충망, 차단망, 이렇게 올리면 방충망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설치되어 있으시고, 그 위로는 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위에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안전장치를 풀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열립니다. 그리고요. 그 옆으로는 수건 걸이, 그 다음에 그 왼쪽으로는 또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앞으로는 이 베드 형식입니다. 여기에서 2명 정도 주무실 수 있는 그런 베드 침상이 여기 위에 있습니다. 침상이 이렇게 있고요. 충분히 2명이 자실 수 있는 그런 침상이 여기 있습니다. 환풍을 할 수 있는 그 창문이 양쪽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운전석하고 뒷부분하고 이렇게 막아 놓지 않으시고요. 소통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뚫어 놓으셨네요. 이렇게. 그래서 왼쪽으로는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그 USB 이런 거 단자, 요거로 이제 충전이나 이런 거 핸드폰 충전 같은 거 할 수 있게 돼 있겠죠. 그리고 요 왼쪽으로 보시면 그 또 수납 공간이 2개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TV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밑으로는 TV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TV 밑에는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요 밑으로는 무시동 히터하고 전기장치들, 커넥터, 220V, 인버터 이런 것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을 보시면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맥스팬하고 LED 등, 그 다음에 샤워시설을 문을 열면 이렇게 샤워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시설 환풍할 수 있는 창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차단막, 방충망 이렇게 되어 있고, 샤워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이 자리에는 포타포티를 놓으시고 간단한 볼일을 보시면 되겠죠. 뭐 대부분 그렇습니다. 요 차량이 4인승까지 취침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여기 위에 베드 부분에 2명, 그 다음에 요게 테이블이 요게 변형이 일어납니다. 다 테이블이 변형이 일어나는 부분을 제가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하여튼 요 차량도 요게 변형이 돼서 여기서도 2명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테이블로 변형이 되니까 한번 이것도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변형이 됐습니다. 이렇게 변형이 됐고요. 주무실 때는 이렇게 주무시고, 충분히 주무죠. 제가 키가 174인데 이렇게 주무시면 두 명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형이 됐습니다. 이 차량은 CK 화물차, 중국에서 만든 CK 화물차 1350cc를 가지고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출품을 하셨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만든 포터보다 약간 경량화 됐고, 그 다음에 가격이 한 1,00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여기 풀옵션 기준 3300, 부가세 별도로 3300에 제작하고 계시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로 태양열이나 이렇게 조금 한두 가지 추가를 하게 되면 조금 가격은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오늘 보여드린 요 옵션은 3300, 부가세 별도로 3300만원에 판매를 하고 계시고 이렇게 제작하고 계십니다. 지금 요 차량 CK로 만든, CK 화물차로 만든 요 일체형 이동식 업무 차량, 지금 실내도 4명 충분히 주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도 있고, 그 다음에 샤워실도 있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포타포티를 사용하시면 되고, 환풍실도 다 돼 있고요. 요 정도 가격에 3300만원짜리 가격에 이 정도 캠핑카면 정말 굉장히 훌륭한 캠핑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재에 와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게 됐는데요. 일단은 정말 깔끔하고 정말 실용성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옵션들이 좀 풍부한 캠핑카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또 뭐 다른 캠핑카를 제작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폴딩형 캠핑카를 제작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그것도 저희가 한번 완성품이 되면 제가 촬영을 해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지바에서 나온 코코넛 캠핑카, CK 트럭을 가지고 만드신 코코넛 캠핑카 1350cc로 만든 이동식 업무 차량, 이 차량을 오늘 리뷰를 해봤습니다. 아무쪼록 앞으로도 더 좋은 캠핑카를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